토요일 묵상에 나오신 나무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아침에 이사야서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사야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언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실천하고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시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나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
이사야서는 선지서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남유다 왕국이 이제 죄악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고 마지막 유대 왕국의 패망이, 패망이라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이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많은 죄악과 패망에 대한 예언을 함과 동시에 동시에 이사야는 그것만 예언한 것이 아니라 바로 희망과 오실 메시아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많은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서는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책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고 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말해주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해하는지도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새하늘과 새 땅, 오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이 어떨 것인지에 대해서 묘사해주고 있는데요. 두 가지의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만민이 여호와의 산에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두 번째는 사람들이 서, 서로 싸우고 전쟁을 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칼을 쳐서 보습, 즉 쟁기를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평화가 있을 것이라는 거죠.
즉 전쟁이 아닌 서로 함께 밭을 가꾸며 이 땅을 변화시켜 간다라는 그런 의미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바라보고 또한 기대하는 말일, 마지막 때에 있을 모습입니다. 만민이 하나 되어 싸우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이 있습니다. 또한 그들마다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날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들을 들고 있습니다. 당연히 어, 마지막 날에 대해서 조금씩 다른 견해들을 가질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인간으로서 우리는 어, 제한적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는 매일 마지막 때를 바라보며 마지막 날을 살아가는 성도들이라는 것을 잊지 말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무엇을 다 이루었다는 것일까요? 이 말은 우리의 구원만을 이루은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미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올 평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새하늘과 새 땅이 이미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전쟁과 기근을 통해서 이 땅을 멸하시려고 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타날 그 올바른 정의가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마지막 때를 향해서 가는 성도들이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 갈등, 죽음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평화이고 조화, 하, 하모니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세상과 이웃과의 조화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원하셨지 싸움과 전쟁을 원하셨던 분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와 백성들로 이스라엘을 벌하시고 전쟁을 일으키신 것은 어떻게 이해하고 왜 그러셨을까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전쟁, 인간의 이기심, 그리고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억압하는 이러한 죄라는 모습이 얼마나 잘못되고 무서운지를 보여주시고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그분의 공의와 다스림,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가, 인간과 인간의 관계가, 인간과 세상의 관계가 올바르게 흘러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평안인지를 알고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나라를 사모하는 성도로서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예언들이 실천되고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모든 민족이 함께 예배하며 갈등이 아닌 평화가 이 교회와 우리 이웃과 사회 간에서 이루어지기를 실천하고 기도하고 기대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이제 여기서 평화가 시작이 될 것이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먼저 가정에서 실천하고 우리들의 가정 가운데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기를 사모합니다. 그리고 바랍니다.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모습은 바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의 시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족 안에서 서로 다치는 말을 하고 서로에게 피해를 주고 이기적인 말들을 통하여 상처를 주는 것이, 것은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무기들입니다. 하지만은 이러한 우리의 잘못된 이기적인 마음들, 가족 안에서 이기적인 마음들, 잘못된 말, 행동들은 를 쳐서 농기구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농기구들을 가정이라는 텃밭을 함께 가꾸어 가는 것이 바로 또한 하나님의 나라에 나타나는 평화의 시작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통치와 나라를 바라보고 사모하는 성도로서 우리의 가정, 일터, 그리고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경험하고 사모하는 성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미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었습니다. 죄와의 전쟁 속에 있지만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와 공의와 그리고 올바른 하나님의 관계, 모든 인간과의 관계들을 다시 세워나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곳에 동참하기를 원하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 가운데 세워지, 세워져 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함께 예배할 때 그것이 바로 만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작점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더해서 우리가 가정에서 싸우고 다투는 일보다도 그러한 싸움과 다투는 이기적인 마음들을 쳐서 농기구로 만들어 우리의 가정을 텃밭을 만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원하고, 또한 세상과 우리의 일터와 모든 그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평화가 세워져 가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바꾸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할 수 있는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